안녕하십니까. 격전지 여론조사를 파헤치는 남자 중부일보 이한빛 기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후보 라인업이 확정된 경기도 제1의 도시 수원시장 선거를 파헤쳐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임자인 염태영 전 시장의 사퇴 이후 예비 후보들이 난립하며 치열한 경쟁률을 보였던 수원시장 선거. 국민의힘은 앞서 지난달 23일 경선을 통해 김용남 전 의원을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공천을 마무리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당초 4인 경선으로 치러질 예정이었으나 이의 신청으로 1명이 추가, 5명이 1차 경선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상위 2인인 이재준 전 수원시 제2부시장과 김준혁 한신대 교수가 결선을 치렀고, 지난 8일 이재준 후보가 최종 승리하면서 전직 부시장 대 전직 국회의원이라는 대진표가 확정됐습니다. 차기 시정을 두고 펼쳐지는 두 후보의 맞대결, 과연 어느 후보가 앞섰을까요? 중부일보는 여론조사기관 데일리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5일부터 6일까지 수원시장 여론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양자대결 결과 민주당 이재준 후보가 46.7%를 기록하며 35.5%를 얻은 국민의힘 김용남 후보를 오차범위 밖으로 앞섰습니다. 이재준 후보는 후보 확정이 늦어진 불리한 형세임에도 과반에 가까운 지지율을 기록했는데요. 염태영 시정에서 부시장을 지낸 경험과 더불어 지역 정가에서 오랫동안 활동하면서 높은 인지도를 보여준 점이 강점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김용남 후보 역시 전직 국회의원 윤석열 대통령과의 친분을 발판으로 이 후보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수원 지역 현안 중 하나죠. 영통 소각장을 수원 군공항 부지로 이전하는 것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은 어떨까요? 찬성한다는 답변이 45.6, 반대한다는 대답은 25.6%였습니다. 한편 수원시 정당 지지도 조사는 더불어민주당이 50.2%로 과반을 넘겼습니다. 이어 국민의힘은 33.2%, 정의당은 2.3% 순이었습니다. 5년간 수원시 부시장을 역임하며 시정 경험을 두루 갖춘 도시계획 전문가와 윤석열 대선 캠프의 공보특보를 지내는 등 재기를 노리는 전직 국회의원, 인구 118만, 전국 최대 기초단체의 새로운 수장이 될 인물은 과연 누가 될지 앞으로도 격파남이 선거 흐름을 주의 깊게 지켜보겠습니다. 이상 격파남 리턴즈 8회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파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격파!